이 마을의 놀이터가 이렇게 큰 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
근데 이제 애들이 이제 많이 이제 없다 보니까
저기까지 소나무까지요?
예, 예. 이게 1995년도에 저기 여주 농업기술센터에서 지원받아가지고 생활개선 시범마을로 지정받아갖고 한 거예요.
네. 네. 95년에
예, 예. 이거 엄청 오래됐죠.
이 컨테이너는 못 쓰세요?
그거는 이제 저기 쓰레기고 분리고 수거로 다 갖다 놨는데, 아, 그게 잘 안 돼요.
네.
그래서 이제 저쪽에다 분리장을 저 저수지 옆에 따로 옮겨요.
얘는 뭐죠, 얘? 얘?
버스 정류장이요.
<clears throat> 승강장.
네.
<clears throat> 놀이터 개선 사업은 제가 뭐 필요하시면 다른 걸로 해드릴 건데, 일단 두 개만 빼보고, <clears throat> 왜냐면 놀이터가 있으면 시골에 여기 요 정도는 전원을 좋아하는 부부가 올 수가 있거든.
네. 네. 네.
그리고
그 이제 시장이 그럼 저기 놀이터가 저기 풀이 많이 나오고 그래갖고 저걸 이제 저기 1년에 한 두세 번씩 풀매기 작업을 해서 정리를 했는데 이제 모래가 깔려 있어요.
네. 네.
애들이 위험하니까 넘어지니까.
좋네. 그러면 좀 좋죠.
그래서 밑에도 바닥에다가 그 저기 그 인조잔디 같은 거 애들 넘어져야 되는 그럼 풀도 안 나고 깨끗하잖아요.
응.
그런 거 좀 신경 써주시고.
그거는 알겠습니다. 그건 그렇게 보는데, <clears throat> 보시면 제 생각은 이래요.
예. 그럼 요거 다 치우고. 예.
이 정류장이 있을 이유가 없어요. 얘는 얘가 대체하면 되죠. 그럼 걷어내고, 쟤도 걷어내면, 예, 그쵸.
이게 맥혀 있다 이거죠. 저거는 그냥 콘테스트 박스 옮기면 돼요, 이렇게. 예.
들어서 옮기면 일단 이만큼 뻥 뚫리잖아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쪽도 굳이 여기 펜스를 칠 이유가 없어. 응? 왜냐면 이게, 예, 그치.
펜스는요, 애들이 차가 왔다 갔다 하니까 애들이 막 뛰어나오니까 위험해갖고 그래서 펜스 친 거예요.
<clears throat> 예. 그런데 사실 여기 차 세게 안 다니죠?
차 많이 다니죠. 그래서 저기도 방지턱 해놓고.
많이 다녀? 아, 그래요?
예.
아유, 예?
차가 많이 다니니까. 여기 도로가 뚫려서
일로 많이 다녀요?
예.
근데 이건 뚫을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? 조금 그러시더라도, 그렇죠?
요 앞에 맥힌 거는
예. <clears throat> 그러면 어르신들이 왔다가 한번 쓱 갔다 요 앞에다가 우리가 놀이기구 해줄게. 아니, 놀이기구 아니라 운동기구.
운동, 너 어르신네도 와서 운동할 수 있는 거.
응. 그러면 여기 딱 좋지. 여긴 되게 마을이 좋네. 그렇지 않을까요? 마을회관이 좋아야 더 모인다. 지금부터 준비하시고. 어떠실까?